자, 무기에다가, 자, 냉혹한, 아, 무수한 담금질. 자, let's go. 분해해, 괜찮아? 오, 성공했어요. 어, 성공했어요, 바로. 오케이, 좋아요. 자, 자, 무기 십삼 강 됐겠죠? 자, 어, 십사 강이다. 대박. 오, 십사 강이네. 오십팔 퍼센트 떨어졌네. 바로 성공 가자. 바로 성공 갑니다. 아, 자, 바로 성공 가자. 제발, 친구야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어. 아, 야, 나 문승구 개 거지 꼴랐잖아. 진짜 너 나한테 이럴 거야? 어? 너까지 나한테 이럴 거야? 어? 너 지금 나한테 굉장히 크나큰 잘못을 지르고 있어, 지금. 어? 이번 거는 띄워줘야 돼. 진짜 띄워줘야 돼, 이번에는. 이 새끼야! 제발. 두 번밖에 안 된다. 제발. 와. 어, 잠깐만. 여러분, 근데 아까 전에 룬의 파편. 아, 이거 맞나? 아까 전에 십오 강일 때 돈이 덜 들지 않았어요? 어, 근데 나 지금 골드랑 룬 파편이 덜 떨어질 것 같았는데. 아, 전설이랑 에픽 대 차이군요. 아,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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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오늘 되는 게 없네.